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배우 차민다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른 게 아니라 제가 배우 아닌 배우잖아요. 모범택시도 나오고 술꾼도시 여자들도 나오고 앞으로 나올 뭐 넷플릭스나 다른 드라마도 몇 개 있는데요. 엑스트라로 많이 촬영 다니고 출연도 하고 막 하는데 그 외에 유튜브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 또 좋은 기회 하나 만났습니다. 배우 아카이브라는 이제 스튜디오가 있는데 이 스튜디오에서 배우 천 명에게 프로파일 사진을 무료로 찍어주는 행사를 하고 있는 걸 알고 나서 저도 이제 여기에 참여해서 프로파일 사진 찍으러 어, 지금 가고 있습니다. 외국인이라고 하면 좀 길려져 있고 그런 장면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드라마나 영화에 보면. 그래서 이제 좀 악독 사장 아닌 <laughs> 악독 배우, 아, 이런 모습을 이 프로파일 사진에 담고 싶어서 하고 왔는데 일단 스튜디오로 가보겠습니다. Go go! 성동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 열두 시 반까지 예약되어 있는데요. 오, 예쁘게 되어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laughs>
<laughs> 네, 이렇게 아늑하게 예쁘게 돼 있어요.
어, 이쪽으로 한번 와보실게요. 차민다 배우님, 배우가
일단 배우 활동도 하고 유튜브도 하고 또 드라마나 이제 엑스트라로 많이 나가고 직업이 한 네다섯 개예요.
네. 아,
통역도 하고 막.
우선 저희 스튜디오는 처음 오시는 거죠?
네네, 맞아요. 이런 촬영도 처음이에요.
가볍게 설명만 드리겠습니다. 저는 여기 배우와 이 스튜디오 운영하고 있는 대표 사진작가 이그레라고 하고요.
네.
이벤트 촬영이기는 하지만 좋은 사진 선물 드리려고 하는 거라서 사진 남기기 전에 항상 대화를 좀 나누거든요.
네. 네네네.
저희 스튜디오는 원래 알고 계셨어요?
아는 동생이 여기서 사진 찍고 배우 활동하고 있는 동생 한 명 있거든요.
네네.
그 친구 이제 인스타로 이제 알게 되었는데 프로파일 사진 이제 관심이 있어가지고 검색하다가 이제 이 사진 막 이벤트 한다고 올려진 거 보고 아, 한번 해볼까 해서 이제 남겼는데 다행히 이제 연락 와서.
그런 이제 지인분이 요 이벤트만 가볍게 설명드리면은 저는 본업은 뮤지컬 배우예요.
네.
사진을 같이 찍은 지도 한 칠 년 정도 됐어요.
네네네.
근데 요 흑백 아카이브 이 이벤트는 제가 사 년 전에 한번 했었어요.
네.
네, 사 년 전에 이제 코로나십구 사람들이 힘들 때 어, 제가 좋아하는 자연스러운 사진을 배우들한테 한번 소개를 좀 해줘 봐야겠다.
아. 네. 아, 네네.
그렇게 해서 이제 본인의 그런 선, 결, 점 이런 것들이 다 나오는 흑백 프로필 사진을 이제 한번 폴더화 해보자.
네네. 네네네.
그렇게 해가지고 그때 한 오백 명 정도 진행을 하게 됐었었고, 네, 그때 이제 좀 되게 많이 찍으면서 아, 사람들이 이런 사진 좋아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배우와 스튜디오를 그때 용기 내서 만들게 됐고, 그러고 이제 한 사 년 정도 흘렀어요.
음, 아, 오백 명이나? 네네. 아,
이번에도 이벤트 진행을 하게 되는 거는 요즘에 또 배우들이 일이 좀 많이 없는 시기이기는 해요.
맞아요.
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네. 네.
그래서 좀 어떤 방향으로 제가 또 위로의 의미로 작업들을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 흑백 아카이브 이벤트가 되게 배우분들한테 좋았던 기억이라 가지고 아, 이거를 시즌 투로 이번에 해서 선물해줘봐야겠다.
네네. 네네.
근데 이번에는 한 천 명 찍어보자.
네네. 네네.
이렇게 용기를 내서 진행을 하게 됐고, 이런 거창한 사연은 말씀드렸지만 그냥 말 그대로 흑백 프로필 사진이에요.
네.
그래서 나를 기록하기에도 되게 좋은 사진이고 음, 마케팅용의 사진이라든지 어딘가에 좀 쓰임새 있는 사진이 될 거거든요.
음. 네네. 네네네.
그거 좋은 선물로 받아가시면 되고 금방 찍어드릴게요.
음, 네.
네. 자, 컷은 한 백이십 장 정도 남겼어요. 백 장 조금 넘게 남겨드렸고, 이런 식으로 속도감이 있게 뭐 찍는 촬영이긴 하지만 그렇게 좀 빨리 찍다 보면은 흔들리는 사진들이 나올 때도 있지만 그만큼 유니크한 나만의 드라마가 나오는 편이기도 하거든요. 원하시는데 편하게 사용하시면 되고 좋은 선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요거 화요일날 확인하시면 되고, 뭐 이런 드라마들이 나왔다. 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사진 어때요? 괜찮으세요?
네, 아, 엄청 마음에 들어요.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 오늘.
아, 감사합니다.
네.
여기는 옷 갈아입는 곳인데 밖에 나가서 나머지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생각보다 빠르게 흑백 사진 백 장을 남기고 왔습니다. 이 작가님은 진짜 너무 좋으시고 너무 잘해줘서 멋있는 모습들이 많이 담긴 것 같아요. 사진 나오면 같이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밥을 먹으러 갑시다. 여기는 복돼지 두루치기랑 한번 가볼까요, 안에? 어, 사람 많긴 한데? 아, 너무 많다. 근데 맛있을 것 같은데? 아, 좀 당황했어요. 사람 너무 많아서. 어, 지갑. 전화기랑 지갑이랑 다 놔두고 왔어. 지갑이랑 전화기랑 다 놔두고 온 거는 처음인 것 같던데? 아, 여기, 여기. 갔네. 여기 놔둬. <laughs> 네.
연락을 드리고 싶은데 휴대폰이 있어가지고. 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다 놔두고 갔네. 바보. 멍청. 아, 밥 뭐 먹지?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돈태찌개, 삼겹살, 백숙, 닭도리탕, 돈태탕, 두루치기, 아, 된장찌개, 청국장 먹고 싶다. 사장님 혹시 식사 되나요? 네?
식사돼요. 여기 청국장, 김치, 제육, 뼈.
아, 청국장. 네.
와, 청국장 좋아.
청국장을 오랜만에 먹는 것 같던데 맛있게 먹어볼까?
이 음식 맛있어요.
아, 그래요? 저 이 돈이 처음이라 가지고 딜리셔스 감사합니다.
딜리셔스.
<laughs> 아주 맛있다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저도 맛있게 먹어야지. 시원하게 물 한 잔 때리고.
아, 시원하다. 아, 목이 마르나 봐. 여기가 여기 그냥 스튜디오 바로 맞은편에 있고 사람 많았던 것 같아요. 안에 들어올 때 나오는 그 청국장 냄새가 아주 풍부해요. 입맛이 없었는데 안에 들어오면 입맛이 나는 그런 냄새가 나서 너무 좋아요. 아, 청국장 얼마만이야. 맨날 가게에서 이제 밥 먹다 보니까 가게에 있는 메뉴로만 밥 먹게 되잖아요. 밖에서 밥 먹을 일이 별로 없어가지고 오늘은 좀 집밥 먹는다 생각하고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어, 반찬도 나오네. 이렇게 나물이랑 김치랑 멸치볶음이랑 이거는 이름이 몰라요. 이렇게 나왔어요. 나물부터. 고소하다. 건강식 느낌이 나요. 반찬 네 가지 나오는데 맛있어요. 간이 세지 않고 밋밋하지도 않고 한국식 집밥 맛 나는. 그래서 제가 들어오고 나서 다섯 명, 여덟 명 이렇게 많이 나오네. 와, 여기가 맛집인가 봐. 네, 감사합니다. 냄새 죽이 좋은데? 감사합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 두부 들어있어, 두부. 두부랑 버섯이랑 이런 거 들어와 있는데, 음, 그러니까 옛날 시골 맛. 맛있어, 맛있어. 아, 좋아. 바로 밥. 맛있다. 밥도 현미밥 나와서 너무 좋아. 여기 대박인데? 맛있다. 청국장 입에 들어가면 시골이 생각나는 맛이에요. 너무 좋아요. 맛있다. 남은 밥을 국물 좀 넣어서 붙어있는 밥을 이렇게 해야 잘 빠져요. 청국장에도 밥을 말아 먹어야 더 맛있잖아요. 이거를 앞접시로 쓰는 거죠, 이렇게. 너무 맛있어요. 솔직히 청국장은 맛이 없을 리가 없어요. 왜냐면 한국의 건강식을 뜻하는 그런 음식인 것 같아요. 저한테는 먹으면 뭔가 개운해지는 느낌? 음, 앞에서 돈태찌개 먹고 있는데 맛있어 보여요. 소주 한 잔 딱 때리기 좋은 냄새도 나오는데 너무 좋아.
김치가 살짝 새콤달콤? 김치도 국내산인 것 같아요. 보통 그 중국산 김치랑 비교가 되잖아요. 색깔이든 맛이든 다 비교가 돼요. 김치를 이렇게 다 먹는 거 처음인 것 같던데.
반찬도.
음, 아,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이게 나물이 뭐예요?
유채.
유채.
유채 꽃 피는 거.
음, 깔끔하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한 숟갈도 안 남겼네.
아, 밥은 남기면 안 돼요.
그렇지. 뭐 어떻게 알고 이렇게.
네.
그러니까 나중에 또 오세요.
아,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커피 한 잔 뽑고 가야겠다. 다 먹고 나서 이 믹스 커피의 여유가 무시 못해요. 아, 맛있다. 건강에는 안 좋지만은 그래도 이거는 이제 무시 못하는 거라서 반찬 네 개에 청국장 먹었는데 금액이 팔천 원. 요즘 시기에 팔천 원에 밥 한 끼 먹는 게 쉽지는 않거든요. 금액대가 올라가는 이 시기에 이렇게 먹을 수 있어서, 그리고 믹스 커피까지 주는 거는 진짜 대박인 거예요. 그리고 직접 사장님께서 반찬하고 다 만들어서 이렇게 하신다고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은 성동구에서 촬영하고 밥 먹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 그러면 오늘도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도 뵙겠습니다. MindaTv 차 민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